지금 2시간 넘게 눈을 치웠습니다. 이쪽, 이쪽, 여기, 이쪽 치우고요. 야, 이거 장난 아니네요. 이 동네는 전부 아주 나이가 많은 노인들만 사시기 때문에 눈 치울 사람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차가 다니는 길을 사람 다니는 길 싹 치고 있습니다. 아유, 힘은 들지만 좀 뭐랄까요, 보람이 있어요. 자, 여기 치운 거 보세요. 이쪽 차 들어오는 입구 쪽. 좀 엉성하게 치웠죠? 그래도 야, 여기 엄청 넓어요. 한 500평은 치운 것 같아요. 500평? 1000평 넘게 치운 것 같습니다. 이건 제 차고요. 야, 이쪽은 눈이 엄청나요. 아, 무게가, 지금 팔목이 너무 아픕니다. 팔목이 너무 아파요. 야, 이게 눈 치우는 게 군대 있을 때 진짜 엄청났는데. 아, 야, 오랜만에 이렇게 또 눈 치우네요. 요즘엔 눈이 그렇게 많이 오지 않아서 눈 치울 일이 별로 없었는데, 지금 땀도 나고 힘듭니다. 여기도 다 치웠어요. 여기 마을회관 앞에도 지금 대충 치웠습니다. 사람 다니는 길은 그래도, 야, 눈이 엄청 왔습니다. 며칠 전에도 많이 왔는데 또 새벽에 또 이렇게 많이 왔어요. 어제, 오늘 이틀 동안. 야, 여기 야, 엄두가 안 나네요.